반갑습니다. 단엽 수정 중투 두 촉짜리입니다. 아, 예전에 한참 인기가 좋았을 텐데 그때는 꽃도 어, 두아의 중투화가 펴서 아주 인기를 많이 모은 그런 꽃들도 있고, 또 복주머니처럼 그렇게 피는 꽃들도 있고 해서 굉장한 인기를 모았던 그런 난들입니다. 음, 두 촉짜리고 어, 키는 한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신화촉은 한 사 센티미터나 될라나 그렇습니다. 아주 수정중투가 잘 들었습니다. 이런 것도 어, 촉수가 조금 많아지면은 굉장히 좀 좋은 꽃을 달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전에는 이런 난들도 한 분이 뭐 몇백 분씩 막 그렇게 구, 구입을 해가지고 그래 기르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, 좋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. 그래서 그분은 몇 개 좀 좋은 걸 좀 피웠습니다. 그래서 인기를 상당히 끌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, 음, 이런 것도 좀 배양을 좀 잘 해가지고 촉수가 조금 늘어나면은 꽃 따라서 한번 전시 같은데 한 번씩 내도 어, 상당한 인기를 끌 수 있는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은 조금 왜소하지만은 앞으로 어, 많이 좀 촉수를 번성 증식시키고 하면은 좋은 그런 꽃을 피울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난이라서 한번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예전에는 요게 수정개체들이 어령 쪽에서 좀 자주 났는데, 그쪽에 저도 한번 몇 번 가봤는데, 저는 이제 수, 수정 삼반 복륜, 어, 수정 삼반 그런 것만 한 두어 개 캐봤지, 어, 이런 수정 단엽 중투 이런 거는 못 캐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, 한 번은 산채를 한번 맞는데 그분이 이런 걸 하나 캤더라고요. 도촉짜리인데 아주 좋더만은 그걸 보고 그쪽을 몇 번을 더 가도 인연이 안 닿았습니다. 에, 잘 한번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아, 자마도 동그랗게 잘 달았습니다. 올해도 멋진 신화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